야, 비 많이 오네. 아, 비가 오면 생각나는 샷잔. 안녕하세요, 위시입니다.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마음도 울적해지니 또 한잔 해야겠죠? 오늘 마셔볼 위스키는 일본 위스키 중에 저가형 위스키입니다. 마쓰이 돗토리 버번배럴입니다. 빠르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병 디자인이 참 아담하고 심플하게 디자인되었네요. 구입한 지는 한 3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위스키가 그렇게 궁금하지 않았었나 봐요. 리뷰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이제서야 하게 되었습니다. 이마트에서 이 500ml 제가 59,000원에 구입했는데 500ml에 59,000원이면 700ml였으면 한 8만원, 9만원 정도 하는 거겠죠? 생각보다는 좀 비싼 것 같습니다. 물론 일본 위스키지만 NAS이고 저숙성에 비해서 가격대는 좀 비싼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뚜따해 볼게요. 아, 트위스터네. 뽕! <laughs> 색은 상당히 밝은 황금빛 컬러입니다. 야, 이게 저숙성이다 보니까 특유의 그 곡물 냄새가 상당히 심하게 올라오네요. 저숙성 위스키의 그 특유의 곡물향 빼놓고 바닐라와 약간 스모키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바로 한번 맛볼게요. 생각보다 목 넘김은 부드러운 편입니다. 약간 가벼운 질감이고요. 노징에선 잘 몰랐는데 약간 상쾌한 느낌의 곡물향이 나면서 가벼운 질감에 약간 텍스처가 느껴지고 목 넘김은 생각보다 부드러운 편입니다. 다시 한 번만 마셔볼게요. 피니시는 굉장히 짧은데 약간 향신료 같은 약간 산뜻한 맛은 나네요. 생각보다는 먹을만 합니다. 이 위스키가 작은 버번 오크통에서 3년간 숙성되었다고 하는데요. On the rock으로도 한번 마셔볼게요. On the rock으로 마시니까 그냥 버번 위스키 같은 느낌이 강하네요. 개인적인 생각에 neat로보다는 on the rock이 조금 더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위스키는 처음 마셔보는 위스키라서 마쓰이 주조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는데요. 이 마쓰이는 마쓰이 가문이 대대로 술을 만들어 온 주조 명가이고요. 1910년에 설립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일본의 간서지방 교토의 북서쪽 지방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카오루 마쓰이가 가업을 이어받아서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마쓰이 증류소가 따로 있는 건 아닙니다. 마쓰이 위스키는 돗토리현의 쿠라요시 증류소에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쿠라요시라는 지명이 원래 살기 좋은 곳이라는 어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근처에 바다가 인접해 있고 위스키를 천천히 숙성하기에는 완벽한 기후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원래 마쓰이 주조는 일본에서 잘 알려진 사케랑 일본 소주 있죠? 그걸 팔던 곳인데요. 현재는 쿠라요시 증류소 덕분에 위스키를 만들면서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쓰이가 보시면 쿠라요시라는 퓨어 몰트 라인업이 있고 이 돗토리 blended 라인업이 있는 거죠. 마쓰이 주조는 현지에서 생산되는 싱글 몰트 위스키부터 전 세계에서 가져온 그 원액으로 blended 위스키까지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싱글 몰트 위스키로 세계에 널리 알리고 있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이제는 일본 위스키가 세계적으로 워낙 유명하죠. 워낙 세계적으로 명성을 얻기도 했고요. 이런 부분들을 보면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참 부럽기만 합니다. 야마자키 12년도 지금 구하기가 엄청 어려울 정도로 엄청 유명하죠. 야마자키 12년 상당히 비싸죠. 12년 위스키를 그 돈 주고 사먹기는 상당히 부담스러워서 리뷰를 할까 말까 고민 중이기도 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마쓰이 돗토리 고숙성 위스키를 한번 마셔보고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이 마쓰이 돗토리 고숙성 위스키들도 구하기가 어려운 게 지금 현실입니다. 마지막 샷잔 한 잔 때리고 마무리할게요. 야, 비 많이 오네. 아, 비가 오면 생각나는 샷잔. 자, 위시. 샷잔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가볍게 마시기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제가 볼 때는 니트보다는 온도락이 낫고요. 온도락보다는 샷잔이 낫습니다. 빠르게 그냥 넘기는 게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은 단맛도 그렇게 올라오진 않는 것 같고요. 품이나 피니시, 위스키가 가진 힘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그렇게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위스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기대하고 구매한 위스키는 아니지만 역시나가 역시나입니다. 제가 마셨을 때 맛있는 위스키, 그리고 조금이라도 추천할 수 있는 위스키를 촬영을 하는 편인데요. 그래도 혹시나 하고 한번 뚜따 해보고 한번 마셔보자 해서 마셔봤는데 역시나가 역시나입니다. 이 위스키는 그냥 삼겹살 먹을 때 소주 먹듯이 한 잔 때리던가 아니면 하이볼로 타 먹어야겠네요. 그럼 저는 위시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